편지 한 통이 배달됐어요. 제70회 현충일 추념식. 그래서 이렇게 까만 리본 하나를 보내왔어요. 근데 제가 참석을 못했어요. 사실 우리 어머니가 혜택을 입기 때문에 어머니가 가셔야 되는데 이 90 된 노모를 모시고 갈 수도 없었고, 또 이제 아버지 그 뼈를 추려가지고 46년 만에 그 성남 거기에 그 공원묘지에서 뭐라 그래, 그걸 개장해가지고 그 큰 그 목함에다가 거기다 담아줘서 제가 그걸 가지고 서초동까지 갔어요. 그때 서초동 갔더니 그 예술의 전당에서 이제 그 고속도로로 들어가는 거기에 뒷산에 청계산 밑에 서초 추모공원이라고 화장터가 있어요. 야, 근데 너무 잘 돼 있어. 호텔 같아. 거기서 아버님을 마지막 이제 보내드리는데 한 45분 되니까 이게 다 기름으로 다 떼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분구를 하고 이제 우리 아버님 그 유해를 저희 집으로 가져왔어요. 가져와서 밤새도록 이제 기도하면서 아버님 하루 같이 저랑 보내시게 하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국립묘지에 가려면은 아직 승인이 안 떨어졌어요. 그래서 한 3개월을 이제 국가에서 이렇게 보호해주는, 그래서 그 프로그램에 이제 제가 연락을 해가지고 아버님 본거를 임시 그 분당 쪽에 거기에 이제 안치를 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연락만 오면은 흑석동 국립묘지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마 내년쯤 되면은 이게 추념식 다시 오면은 그때는 이제 가야지. 이 전쟁이라는 건 참혹해요. 전쟁이라는 건. 근데 바울은 그 1세기 당시 로마 세계의 그 로마 제국이 영토를 확장하고 용병도 갖다 쓰고 또 그리고 로마 시민들에게 그 평화를 주기 위해서 전쟁을 막 하고 있었던 때예요. 그 전쟁 용어를 빌려가지고 오늘 이 본문 6장에 우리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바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하는 제목으로 테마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로마서 1장에 보면은 그 16, 17절이 그 서론에 있어서 프롤로그의 그 하이라이트죠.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1장을 복음이 무엇이라는 것을 선포하면서 바울이 자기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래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 바울이 참 탁월해. 그리고 바로 이어서 18절부터 6장 23절까지. 그러니까 1장 1절부터 17절까지 그 로마서의 얼굴을 딱 비치는 거예요. 복음이 뭐냐. 그리고 바로 이어서 1장 18절부터 오늘 읽은 6장 23절까지 하나의 paragraph를 이뤄. Pericope, 하나의 전환 문단을 형성해요. 여기에 핵심은 1장 27절에 보면은 부끄럽다는 용어를 또 써. 바울은 자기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근데 27절에 보니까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릴 듯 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야, 이 로마 제국이 이제는 일대 황제로부터 지금 네로로 이제 가는 과정 속에 14명 황제가 바뀌는데 13명이 동성연애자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는 그게 일반화됐어요. 그게 또 트렌드인가 봐. 이 세속도시, 전 세계를 장악하는 로마 그 캐피탈, 수도의 세속도시에 황제들이 그따위 짓을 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한 번도 안 가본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형제들에게 굳게 세워서 거기서 전 세계의 복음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 바울이 이 말을 던진 거예요. 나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근데 로마 세계를 보니까 부끄러운 일들이 행해지고 있어. 특히 동성연애, 게이, 레즈비언, 특히 게이에 대해서. 이게 오늘날도 이게 다 연결되는 거예요. 부끄러운 일들이 행해져. 그들 가운데 복음을 전해서 그들로 하여금 부끄럽지 않은 사람으로 만드는 게 로마서 1장부터 6장이에요. 자, 1장 20절에, 7절에 부끄러운 현실을 얘기해요. 게이. 그 다음에 6장 21절에 이렇게 나와요. 자, 6장 21절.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니라.
아, 폐부를 찌르는 거예요. 이 로마 시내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아직도 죄를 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사망의 열매를 얻은 거예요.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입니다. 이 로마 교회 형제들이 깨달은 거야. 말씀을 듣고 전혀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어. 근데 우리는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계속 갈등 속에 살아. 그때 바울은 부끄럽지 않은 하나님의 종들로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선언해요. 그건 뭐예요? 우리 지체. 이 지체를 하나님께 드리는데 어떻게? 의의 병기, 무기로 드리라는 거예요. 손도, 다리도, 이 얼굴도, 온몸 사지백체를 하나님의 무기로 드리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1장 18절부터 6장 23절까지 페리코페 하나의 단원을 구성하는데 부끄럽다는 단어로 이렇게 워드 플레이를 하고 있어. 바울은 부끄럽지 않다는 거예요. 복음에 대해서. 그리고 그들에게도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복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그 로마 교회 형제들에게 과거는 너희도 부끄러운 일을 행해서 사망의 길을 가고 있었는데 너희들이 이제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이제는 새 백성이 됐다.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기, 우리의 사지백체를 하나님의 도구로 드리라는 거예요. 얼마나 재밌어요? 제가 이제 그 초등학교, 국민학교 때 보면 우리 아버님이 친구들을 불러서 그 누런 냄비에다가 물을 쓸어가지고 동태 한 두어 개 넣어서 끓여가지고 친구들과 같이 약주를 드시면서 한 기억이 나요. 제가 옆에서 어린 나이인데도 그게 지금 생생해요. 전쟁 얘기라는 거예요. 저 양구 강원도 전투에서 18살 때 7사단 3연대에 속해가지고 전쟁을 치렀다. 근데 전쟁 중에 3일째 되는 날 좌수관통, 여기 찔리고 총이 관통되고 중공군인지 북한군인지 우리 미군하고 같이 연합군을 싸울 때 여기 통과하고 허벅지도 통과됐다는 거예요. 근데 어제 어머니하고 그런 얘기를 나눴더니 어머니가 야 거기가 아니야 하고 이쪽이야. 다리도 이쪽이어서 너희 아버지가 항상 긴팔 입고 사셨어. 이 전쟁이 무서운 거예요. 생사가 결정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육신에 속한 전쟁은 아니지만 영적인 전쟁을 죽을 때까지 치러야 돼요. 히브리서 저자가 뭐라 그랬어요? 11장에 보면은 믿음으로 누구는 믿음으로 누구는 믿음의 용사들을 한 30여 명을 몰아서 구약을 다 정리하면서 12장에 가서 허다한 증인들이 구름대와 같이 우리를 보고 있다고요. 그 믿음의 영웅들이 구름대와 같은 증인을 우리의 현장을 지켜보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히브리서 저자가 얘기해요? 너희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 히브리 12장 4절. 응? 우리가 과연 이 현대사회에 살면서 얼마나 세속화되어 가고 있지 않는가. 적어도 6월 한 달 보훈의 달인데 우리는 영적인 보훈의 달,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 지체를 하나님께 드리는데 의의 무기, 의의 병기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 바울은 참 이 학식도 많이 배웠잖아요. 그리고 용어를 쓸 때도 꼭 적합한 얘기를 해. 이 로마 세계에 항상 보면은 전쟁에 끌려가고 전투에서 이긴다. 어? 왔노라, 뭐 보았노라, 이겼노라, 뭐 이런 식으로 전쟁이 엄청 자주 빈번한. 그때 이 로마서 6장에 1장부터 6장을 싹 정리하기를 로마 군대 용어, 로마 군사 용어로 싹 그림 언어로 이걸 해요. 그 그림 언어. 응? 로마의 이 전쟁 용어, 요거를 두세 개를 끌어와서 우리에게 딱 적합하게 말씀을 하셔요. 자, 여기 보면은 우리 지체, 제에게 과거에는 불의의 무기로 너희들이 내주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 이거예요. 너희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처럼 살아난 자답게 하나님께 드리는데 그 지체를 의의 무기로 드려야 하지 않겠느냐. 여기 무기라는 말은 전쟁 용어예요. 전쟁 용어. 신약에 6번 쓰였거든요. 이 무기라는 단어. 무기라는 단어, 오프론이라는 단어가 신약에 6번 나와. 근데 바울이 5번이나 써. 요한복음 18장 3절에 예수님이 기드론 시내가에 건너서 이제는 겟세마네 동산에 갈 때 유다 이 녀석이 근데 같이 있었으니까 예수님이 어디 가는지 잘 알잖아요. 익숙한 데 가시잖아요. 거기 마지막 겟세마네 가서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산화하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너무 괴로워서, 여러분 십자가에 죽는다는 건 엄청난 사건이야. 거기서 이제 마지막 기도를 해. 잔을 좀 옮겨달라고. 그때 저쪽 그 숲 어둡침침한 곳에 이렇게 그 통로를 통해서 비밀 작전을 하며 유다가 대제사장들의 병절, 그러니까 성전을 지키는 경찰들이 있었거든. 유대인들, 유대 성전 경찰들하고 또 그 로마 수비대에 그 짝짝꿍 해가지고 로마 군대를 허락받아가지고 요즘으로 말하면 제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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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몰래 기습작전을 하는 거예요. 그때 요한복음 18장 3절에 오프론이라는 무기라는 말을 써. 검과 몽치를 들고 이 무기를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오는 거예요. 요한이 딱 한 번 쓰고 나머지는 다 사도 바울이 5번을 써. 이게 바울의 용어라고. 전쟁 용어예요. 그러니까 우리보다도 1세기 당시에 전쟁을 경험하고 항상 그 위기 속에 살았던 로마 한복판에 있는 형제들은 딱 알아듣는 거야. 그리고 뭐라 그래요? 네? 너희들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너희 지체를 드려야 한다. 이 드려야 한다는 말이 내줘야 한다. 하나님 앞에 다 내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내드려야 한다. 이 전쟁 영화를 보면 우리 막 심장이 뛰잖아요. 심장이 뛴다. 근데 사실 이 로마 병사들이 하는 일이 있어. 여러 지역에서 징집되고 그들에게 월급을 줬다고, 급료를 줬다고, 용병도 많이, 그 전 세계를 장악하기 위해 날마다 전쟁에 참전하는 거야. 그때 그들이 가서 하는 일이 뭐예요? 로마 시내에서 좀 벗어난 그 신전에 가가지고 칼을 다 뽑아서 그 신 앞에 바쳐. 그리고 거기서 충성 맹세를 해요. 응? 거기서 함께 다 집단적으로 충성 맹세하면서 이제는 전쟁에 나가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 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바울이 얘기하잖아요. 영적인 전쟁에 우리가 참여해야 돼. 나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죄와 싸우는 거야. 피 흘리기까지.
아무튼 저는 이번 한 달 동안 여러 나라를 왔다 갔다 하면서 46년 동안 무덤에 제가 신학 2학년 때 돌아가셨거든. 23살 때. 그러니까 뭣도 모르고 아버지가 뭐 육군 전쟁에 참여해서 상위군인이 된 것도 뭐 알긴 알았어도 흑석동에 묻힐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아무것도 모르지, 대학 2학년 때. 그래가지고 아버지 고향의 동생들이 이제 와서 같이 염하는 것 보고, 그때는 뭐 저기 병원에 영안실이 어딨어. 덜덜덜 하는 고물 버스 하나 오고 우리 집에서 기독교 상주에서 와가지고 염을 하고, 그리고 이제 모시고 덜덜덜 하면서 성남까지 가는 거예요. 저 신길동에서 성남까지. 아버님이 그래요. 나는 화장하지 말라. 내 할머니 화장을 해드렸는데 두 번 죽는 거야. 나는 꼭 땅에 묻어달라. 제 장남이니까. 그러니까 뭐 6.25 참전용사에서 흑석동으로 갈 생각도 못하고 성남 쪽에 모셨어요. 46년 동안. 그리고 그 뼈를 다 꺼내가지고 화장터에 가서 하는데, 야, 이거 냉겨야겠어? 사진. 그래서 거기 화장터에서 사무 보는 두 선생에게 부탁을 하고 특별히 제가 저 구석으로 갔어요. 그 산 밑에, 청계산 밑에. 거기서 다시 관을 열어가지고 뼈를 다 추리고 해골을 놓고, 해골을 보니까 이빨이 여기 밑에 톱니가 그대로 있더라고, 이빨이. 그래서 대충 해놓고 사진을 찍어서 기념으로, 뭐 기념일, 아버님을 마지막 생각날 때마다 보려고 했는데, 하여튼 이 6월은 제게는 참 힘든 날이에요. 여러분도 이 영적인 전투에서 하나님이 인정하실 거예요. 죄와 싸우면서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와 교회와 나를 위해 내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났잖아요. 산자와 같이 산자처럼 싸우는 거예요. 그 마지막은 뭐예요? 이제 결론을 좀 내리려고 하는데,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잖아. 하나님의 은사는 영생이라고 했잖아요. 여러분 뭐예요? 죄의 삯인, 죄의 대가의 그 급료를 받고 싶어요? 그 사망을 받는 거야. 여러분의 죄와 타협하고 살면은. 근데 반대로 우리의 지체를 하나님 앞에 의의 무기로, 마치 로마 병사들이 신전에 가서 자기 신에게 충성맹약하고 전쟁에 참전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를 드리는 거야. 우리 지체를 손, 발, 머리, 가슴 다 드리는 거야.
그러면 그 마지막은 뭐예요? 하나님의 은사. 은사라는 말은 원어의 선물이야, 선물. 카리스마, 선물이라고. 근데 우리는 이게, 예? 은사라고 번역했잖아. 은사는 그게 아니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카리스마, 선물, free gift. 선물은 뭐예요? 마지막? 영생을 주시는 거야. 진시황도 못 누린 영생. 그 나라에 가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 앞에 빛 가운데 사는 거야. 여기 22절 23절을 제가 한번 다시 읽겠어요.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야. 죄의 삯은, 죄의 임금, 로마 병사들이 매달마다 받는 또는 몇 개월마다 받는 이 용병들이 받는 급료, 이 삯이라는 말은 원문에 옵소니아인데 로마 병사들이 받는 월급이야. 전쟁에 참여하면은 그들에게 노고를 치하는 의미로 싹 옵소니아, 받는 싹들을 받는데 죄의 삯은 사망이야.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면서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끝까지 전투를 벌이면, 이 영적인 전쟁을 벌이면 그 마지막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야. 이게 하나님 주시는 선물이에요. 선물. 자, 이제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하겠어요. 한번 맞춰봐요. 후렴이에요, 후렴. 이 후렴을 두 번 반복하는데 제 가슴에 꽉 꽂혔어요. 나를 꽃 피우기 위해 거름이 되어버렸던 그 시간들을 내가 깨끗이 모아서 555555555 당신의 웃음꽃 피우길, 피우길, 피우길. 그것도 이게 반복되면서 피우기를 이제 5번 하고 끝내. 이게 무슨 노래야? 집사님.
두 개 중에 하나인데, 흑백 사진인데.
얘기해봐요. 사진은 맞아.
아, 그러니까 그럼 다른 거.
가족사진.
아, 예, 맞아요.
누가 부른 거예요?
SG 워너비.
SB 워너비. 어휴, 오래간만이에요. 처음 뵙는 거. 그 누구예요? 김진호, 소머리 창법.
예, 김준호. 예.
내가 어느 날 이걸 들었는데 막 엉엉 울었어. 이 후렴 하는데. 요번에 제가 이 노래를 또 들었다고요. 우리 아버지를 생각하고. 야, 거름이 돼서 우리 집안에 나를 꽃 피우기 위해서. 이제는 우리 아버지가 이제 6월이나 7월달에 이제 흑석동 분골이 되어서 거기에 나라에서 주는 항아리, 유니폼처럼 항아리에 담겨가지고 우리 아버지가 거기서 꽃 피웠으면 좋겠어요. 영원히. 이제 말씀 맺겠어요. 로마서 1장부터 6장까지는 기가 막혀. 1장부터 17절까지는, 1절부터 17절까지는 복음이 무언가? 이 바울은 30년 동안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전도하는 거 굉장히 힘들잖아. 사람들 앞에. 제가 개척교회 할 때 우리 집사람이 제일 힘들어한 게 노방전도하는 거. 이거 복음을 전하면 안 받아들이고 그런 게 있잖아요. 바울이 근데 부끄러워하지 않았다고. 그래가지고 복음의 이 전사로 30년 동안 자기 자신을 산화해서 하나님 앞에 의의 병기 무기로 바울의 모든 것을 드리고 네로가 쳐 죽일 때 목에 도끼 잘려서 떼부터 굴러갔다고 하잖아. AD 64년 로마의 마지막 시내를 불바다 만든 네로가. 근데 바울이 로마 형제들에게 복음서를 쓰면서 죽기 한 2, 3년 전에 이 글을 쓴 거야. 이 글을. 그리고 1장 27절에 이 동성연애의 부끄러운 짓들, 죄 가운데 있던 그들이 구원받기 전에 삶을 낱낱이 드러나게 하면서 쭉 얘기하면서 6장 21절에 너희도 그렇게 부끄러운 일을 하지 않았나. 이제는 너희들이 그런 열매를 맺지 않고 사망에 이르지 않고 이제 너희들이 영생을 향해 가니 감사하다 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의 사지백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 앞에 드려서 여러분이 후일에는 영생의 열매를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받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죄 가운데 두시 아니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꺼내주시고 이제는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 백성이 되어서 주님의 나라를 날마다 손꼽아 기다리며 주님을 사모하고 있습니다. 우리 람파스 콰이어도 벌써 22년 넘게 이 전쟁 속에 참여하며 찬양을 통해 사람들을 건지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우리는 우리의 입술을 의의 병기로, 의의 무기로 드림으로써 복음을 담대하게 선포하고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거룩한 노래를 통해서 영생을 쟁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일을 위해 수고하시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지휘하시는 분과 또 따르는 우리 동료들에게 하나님이 피 흘리기까지 전투하는 우리의 마음속에 늘 찾아와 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전쟁에서 마귀와 싸울 때 다 승리할 수 있도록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